더 잡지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주원입니다. 아니 수원입니다. 저 오늘은 살인자 생존해 볼 건데요. 과연 오늘은 어떤 아니지. 오늘은 살인자에서 잘 생존할 수 있을지 기대해 주세요. 내가 살인자 걸리면 기득이고. 시간이 다 걸렸습니다. 하고 하네요. 솔직히 제가 아까 몇 판을 해서 지금 8레벨이 된 상태이고요. 이걸 옛날에 좀 했습니다. 좀 해서 제가 이렇게 되었어요. 일단은 그래니를 유지하고 있고 제인 킬러 셔티랑 그냥 무자비 그리고 칼을 좀 구매해 볼게요. 아이고, 구매하지도 못한다. 그럼 가봅시다. 자, 투표를 가봅시다. 예, 요거는 사람들이 많이 투표하니까 요걸 해볼게요. 자, 누가 걸릴까? 내가 걸리긴 이렇다. Oh my God! 여기 보물을 먹으면 골드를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. 꿀팁이죠. 그래서 숨으면 못 보려나? 응? 야, 살려줘. 살인자야, 살려주라. 이렇게 하면 못 보려나? 저기서 막 칼을 휘두르고 있어요. 안돼. 킬러가 지금 oh my god.
아, 저기 친구가 닫혀있는데 안 도와줄 겁니다. 아주 개인주의죠? 아니, 친구는 구하러 가는데 저기 살인자 있어. 너 가다가 훅 간다고. 그렇지? 살인자한테 안 까본 게 좋을 거야. 아오, 아까 팀원 버리고 가놓고선 어디서 팀원을 찾아? 응? 아이고, 고생한다, 고생해. 쟤 왠지 나 노릴 것 같아. 아이고, 친구, 친구, 미안한데 우리가 도울 수가 없어. 미안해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아, 좀 비켜봐. 엎드려, 엎드려 펼쳐. 공중에 떠 있어. 친구, 넌 거기에 있어. 난 친구들 관찰할게. 아이고, 친구, 거기 살인마 있나 본데? 어? 어? 빨리 숨자. 오, 살려주세요. 어우, 친구, 미안해. 도와줄 수 없어서. 아까 살인자 했던 친구잖아? 친구, 거기 있으면 안 된다고. 여기 올라와. 떨어지면 안 돼. 너 죽어. <laughs> 안 돼! 친구, 떨어지면 안 된다고. 안 돼. 친구, 빨리 와! 오, 살인자다. 오! 오! 뭐야?
오, 무서워. 오, 살려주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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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지금 저기 출구예요. 빨리! 와, 왠지 모르겠지만 뒤가 있다. 아, 이걸 사네. 와, 와, 인성질 하려고 <laughs> 기다리고 있는 것 봐. 아니, 친구야! 뒤에 있다고, 뒤에 있다고! 아니, 반대편에 있어. 아니, 뭐야, 이거. 농락해버리네, 그냥. 아, 웃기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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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오, 우리 사랑. 와, 준 게 많네, 이거. 뿌뿌뿌뿌뿌. 안 하고요. 오, 볼더원들? 자, 가요. 나 걸려라, 나 걸려라. 아, 아쉽네. 아니, SCP 역병의사가? Oh my god! 숨기. 두두. 철콩.